축하해요 오늘 이 날을. 기쁨 가득 우리 맘속에 양육반에서 배운 사랑 우리 삶의 빛이 되리. 함께 나눠요 이 기쁨을. 우리가 걸어온 이 길을 균형 잡힌 신앙의 여정 양육반의 큰 축복을.
어, 일주일 동안 이제 말씀 쓰는 숙제 하는 게 솔직히 굉장히 버겁다는 생각을 할 때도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말씀을 쓰면서 그날그날 이제 하루에 대해서 좀 돌아보기도 하고 어, 또 양육반에서 배웠던 것들을 삶에서 이제 적용도 해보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동체를 느꼈습니다. 새가족부는 오 주였는데 이 양육반은 십삼 주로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만일에 혼자 있었으면 못했을 텐데 우리 같이 공부했던 동기들이 있어서 십삼 주 완주할 수 있었고 함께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풍성한 그런 교육 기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덕분에 어, 교육을 잘 받았고요. 동기라 그래야 돼. 다 정도 들고 그냥 너무 그냥 감사했습니다.
통해 여러 가지 영적인 힘을 많이 얻고 하나님에 대한 실질적인 힘을 느끼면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첫째는 식구들이 너무 다들 정스럽게 다정하게 잘 진행, 보람된 시간이었다고 생각하면서.
아, 저도 매주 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어서 감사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또 가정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정말 중요한지 좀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양육반 수업 잘 끝났는데 이제부터는 양육반에서 들었던 말씀들을 새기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이 하루가 자고 있는 동안 또 남편이랑 같이 숙제를 하는 시간도 너무 감사하고 힘들기도 했지만 정말 <laughs> 감사한 시간이었고 어, 하루하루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좀 배운 것 같고 또 여러 자매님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신앙의 상태를 직접 마주해보니 생각보다 더 엉성하고 더 부족했지만 음, 그 부족함으로 좌절하지 않고 그게 희망이 된 것 같아서 네, 감사했습니다.
목사님의 철학이 잘 담겨져 있는 교재를 통해서 어, 성경에 기초한 내용을 가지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좀 성경적으로 좀 깊게 들어가는 양육반에 알지 못했던 걸 좀 많이 알게 됐고 좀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해주셔서 뭐 십삼 주가 생각보다 또 빨리 지나간 것 같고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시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우게 됐는데 어, 너무 감사하고 또 소중한 인연들을 알게 돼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여하겠습니다.
저는 육아랑 일을 병행하면서 좀 신앙에 정체기가 좀 왔었는데 그래도 이번 어, 양육반을 통해서 좀 다시 생기가 돌고 그래서 좀 가뭄 가운데 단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또 다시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말씀과 삶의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많이 깨닫는 시간들이었고 또 목사님께서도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주셔서 또 마음에 또 하나님 말씀을 좀 가까이 섬기고 살아야겠다는 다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게으르고 부족한 그리스도인이었는데 이번 양육반 시간을 통해서 말씀으로 충전되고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균형적인 신앙생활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되고 구체적인 방향성이 어, 조금 정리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는 양육반 시작할 때 두려움 반, 설레임 반 이렇게 시작했는데 벌써 오늘이 왔습니다. 그리고 어, 너무너무 뜻깊고 즐거웠고 또 새로운 자매님들 얼굴 익히고 정말 눈에 쏙쏙 들어오는 정말 친한 자매님들 만난 것 같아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연령대를 통해서 어, 참 함께 한다는 것이 은혜스러웠습니다. 처음에 제가 느꼈던 그런 분위기와 달리 십삼 과를 공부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끄신 거 너무 감사했고요. 행복했어요. 그리고 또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라는 거 어, 다시 한번 믿음 가운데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 배우고 싶었던 걸 배울 수 있게 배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 연령대가 있어서 어, 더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공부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양육반 모임을 통해서 앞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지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양육반을 통해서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이 말씀 통해 배운 것들 지체들과 함께 삶에 적용해 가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사회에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육반에서 류성룡 목사님과 또 최상태 목사님과 성경을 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어, 단순히 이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균형 잡힌 생활로 신앙생활을 이어갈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양육반 교육을 통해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해보고 교육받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숙제가 좀 힘들긴 했는데 힘들었던 만큼 더 많이 은혜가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실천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잊고 있던 개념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매주 그 성경 필사하면서 어 좀 보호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참 제대로 양육받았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이 여정은 끝이 아니야. 새로운 시작이 되리. 함께 나눠요 이 기쁨을. 우리가 걸어온 이 길을. 균형 잡힌 신앙의 여정, 양육반의 큰 축복을.